우리 시카고 우리 교민청 대사님이신데 지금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아, 시카고에서 우리 세계 교민청 미국 전역에 다 조직되어 있는 교민청인데 시카고 이 대사님이 제일 열심히 하고 있어요. 제일 열심히 하고 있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올인을 하고 거기서 우리 여기 오늘 예배 드리는 거 있잖아요. 이거 거기서 영상으로 봐요.
네네.
아, 마이크 바짝 대고.
네네. 아니, 너알아 TV를 저 껴 안고 삽니다, 지금. <laughs>
껴안고 살아.
네.
오늘 실제로 이 앞에 와서 이렇게 보니까 현장을 보니까
너무 많이 울었어요, 저 자리에 앉아서. 목사님 말씀도 은혜 되지만 지금 여기에 제가 이렇게 앉아서 같이 예배드리는 여러분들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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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중하신 분들입니다. 위대하세요. 근데 오늘 말씀 있잖아요. 오늘 탄생, 고난, 죽음, 그다음 부활, 또 승천, 우리 승천의 그 연합이 제 인생에 일어났답니다. 네. 우리 예수님께서 소근소근 한다는 거, 목사님 우리한테 귀에 딱지가 않도록 말씀해 주셨죠? 그 소근소근이 제 인생에도 일어났답니다. 예. 우리가 지금 여기에 제가 이 자리에 앉아 있었거든요. 지금 오늘 이 시간도 우리 예수님이 소근소근 하면서 역사가 진짜 많은 분들한테 일어날 것입니다. 예, 저도 아멘 하고 몇 개월 후에 많은 체험들을 했거든요. 저희 언니 폐암 4기 환자도 목사님께 기도받으면 나을 것 같아서 미국에서 언니를 모시고 한국으로 왔었어요. 지금 그 언니가 닥터가 6개월밖에 못 산다고 저희들 가족들한테 이야기를 했었는데 지금 2년을 넘게 하고, 네, 중요한 건 기도받고 기침이 바로 딱 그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암 덩어리가 없어지는 거예요. 지금은 조금 남아있지만 아주 뭐 나보다 더 건강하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저기 7대 연합 있죠? 이게 우리 인생에 쏙 쏙 들어와야 돼요.
예, 제가 그냥 경험자예요. 이 목사님이 가르쳐 놓으면 우리는 아멘하고 받잖아요. 그다음에 우리한테 열매가 이렇게 나타나잖아요. 제가 그 중에 한 사람입니다. 예, 예.
근데 대사님은 왜 있는 돈을 다 나한테 왜 갖다 줘? <laughs> 미국에 있을 때도 계좌로도 붙이고 이번에도 또 돈 몽땅 다 갖다 주고 왜 갖다 주는 거예요 도대체? 어?
아니, 저기 사랑제일교회 목사님 감옥에 계실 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어떤 마음을 주셨냐면 무조건 한국으로 사랑제일교회로 돈을 보내라. 목사님도 목사님이지만 파란 조끼 입고 계시던 분들 있죠. 나 그분들 보면서 얼마나 눈물을 흘렸는지. 그래갖고 2년 후에 사랑제일교회에 올라가면서 파란 조끼 입고 계신 분들 껴안고 울었답니다. 근데 그분들은 왜 우는지 모르죠. 근데 유튜브를 보면서 그 작은 일에 수고하시는, 맨날 나와가지고 그렇게 수고하시는 사랑제일교회 성도 모든 분들이 저를 감동시켰어요. 근데 제가 그렇게 부자는 아닙니다. 부자는 아닌데 열심히 일해서 버는 돈은 목사님이 지금 필요하다 하시면은 좀 도와드리고 꼭 도와드려야 되겠다 하는 마음이 있어서, 예, 이거는 하나님 주시는 마음이겠죠.
이번에도 딸내미하고 같이 우리가 여기 돈 없다고 하니까 돈 갖다 주려고 오셨는데 이런 대사님 때문에 반드시 예수한국 복음통일이 이루어집니다. 할렐루야. 뭐 또 미국의 다른 대사님들은 또 일을 안 한다는 게 아니고 다들 열심히 하시는데
네, 다 열심히 하십니다.
우리 목표가 예수한국 복음통일인데 미국에서도 처음에는 나하고 같이 함께 하다가 또 뭐 유튜브를 들어서 횡설수설인가 그런 사람들이 전광훈 목사를 막 비판하고 하는데 절대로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들은 뭘 몰라서 그래. 그러니까는 우리 다 가문운동은 최후의 목표가 예수한국 뭐라고요? 아멘. 이것도 윤석열 대통령 임기 안에 통일을 해야 돼요. 할렐루야. 마지막 말씀 하실 말씀 있으면 한번 해봐요.
무슨 저희 빨리 이제 집에 가야 되겠죠. 우리는 전광훈 목사님 말씀이 떨어지면 그냥 순종하면 됩니다. 그죠? 미국 땅에서도 이렇게 순종하는데, 그죠? 예, 순종합시다. 예, 감사합니다.
박수하겠습니다.